자, 다음 참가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
오. 하얼빈 같아요, 하얼빈. 와, 진짜 아이디어들이 완전 기대된다. 아, 이 팀도 너무 기대돼요. 지금 무슨 스토리가 나올지 너무 기대돼.
이 팀은 작년 다이나믹에서 우승한 팀이고요.
야.
와, 완전 다 우승팀만.
시범계 월드와이드 걸작 마스터피스 태권 액션.
우리 대한민국이 해방되고 나서 무질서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되고 나서 무질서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국가의 근본을 확립할 수 있는 헌법이 만들어져야 됩니다.
우리 정부 형태는 의원 내각제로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?
하지만 현재 나라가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대통령제로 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?
아닙니다.
이의 있습니다.
이의 있습니다.
이의 있습니다. 반대합니다.
와.
아.
아, 진짜. 와.
저게 중력이 없는 거 아니야? 와, 그림자.
영화 같아, 영화. 오! 오! 미쳤다, 진짜.
아, 감동적이다.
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
와!
와, 한 분 한 분 너무.
미쳤는데요?
와. 눈물 난다, 눈물 난다. 와.
야, 저거를 어떻게 친다라는 거지?
와. 와.
말도 안 돼. 아, 말도 안 돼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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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아, 너무. 와. 와. 아, 눈물 난다.
와.
와. 아.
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와.
와. 와.
자, 일단 우리 심사위원분들 별을 눌러주세요.
<gasps> 아, 눈물. 어, 와.
네, 역시나 올스타를 받으면서 합격했습니다. 마스터피스!
와. 우.
정말 온몸에 전율이 일었습니다. 울컥하기까지 했는데요.
진짜 울컥한다. 와.
아, 눈물 난다, 눈물 난다. 와.
우리 그 태권도 자체가 국위선양하는 아주 뿌리가 깊은 우리나라 전통 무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 무대 안에서 한 번에 그냥 다 보여준 것 같아요. 스토리를 잘 보여준 정말 이렇게 자랑스러운 우리의 그 태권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
자, 지금까지 마스터피스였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표정이 완전히 그냥.
저희 한 명 한 명 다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은 라운드에서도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믿습니다.
아, 마스터피스 화이팅! 즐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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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겨.